여기 어, 청라 삼 동의 핵심 지역입니다. 바로 어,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 모델하우스라는 곳에 이제 왔는데요. 제가 정말 인천의 이제 발전사를 정말 몸으로 느낄 정도로, 사실 제가 이제 인천 직할시 때부터 해서 광역시 때까지 여기 하면 제가 추억이 있는 게 저희 아버님이랑 제가 막연한 기억이 서곳에 망둥어 잡으러 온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 서곳이 바로 여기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간척 사업을 해서 매립 작업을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김포 매립지가 된 거예요. 행정구역상은 어쨌든 간에 인천 서구 쪽이다. 저희가 전문가 모시고 한번 내 얘기를 귀 기울이고 있네. 자, 일로 와요. <laughs> 야, 나 많이 알지?
짧게 하자면서 무슨 말을 그렇게 많이 해요.
나 많이 알지?
아이고, 누가 인천 출신 아니랄까.
어? 서구 알았어? 서구 알았어? 몰랐지?
서구서 몰라도 여기가 매립지라는 걸 알죠.
어, 그래, 맞아요.
청라도.
어, 안 해.
제가 누굽니까?
어, 네.
부동산 시장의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부동산 전문가 만스트라다무스 기능만 아닙니까?
아니, 언제 그렇게 또 <laughs> 그런 또 별칭을 자기 스스로 지었어? <laughs>
그냥 막 갖다 붙이는 거지 뭐. 우리가 또 청라하면 인연이 깊지.
아, 맞아요.
아, 청라 너무 좋은 곳이고.
음, 청라가 이천십 년도에 이제 입주민을 받기 시작해서 지금 한 십오 년 흘렀거든요. 그래서 청라 삼 점 영 시대의 개막이다.
아,
프리미엄 아, 라이프 시대가 열린다. 이 모델하우스 여기 들어가서 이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가 투자 가치로서 얼마나 좋은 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네, 들어갑시다. 예.
궁금하다. 나 이런 거 보면 설레.
아, 그래.
네.
이제 미니어처와 함께 이렇게 쓱 보니까 확 와닿네. 에.
좋다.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청라 이제 일 동, 이 동 이미 이제 분양이 다 끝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만족감을 느끼면서 사는 곳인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쉽다.
그렇죠. 일동, 이동. 네네. 아쉽지, 아쉽지.
이제 그게 이제 채워지는 게 이제 여기잖아요.
청라 삼동 채워지고 있잖아요.
음, 그래요.
지하철 연결이 되죠.
음, 이게 이제 뚫리면 강남까지.
강남까지 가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강남까지 쭉 가게 되고 위로 가게 되면 청라 국제도시역으로 가잖아요.
예. 음, 음, 맞아, 인프라죠.
우리가 제일 아쉬운 게 사실 인프라잖아. 그냥 상가는 많아.
아, 많아요. 예.
근데 상가 말고 요즘 원하는 게 코스트코, 스타필드, 대형 병원, 그거 좀 불편해 라고 하는데 여기 다 들어온다.
맞아요. 맞아. 맞아요. 예. 예.
하나 금융타운이 생긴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금융그룹.
양질의 일자리, 금융그룹이 생기고 스타필드도 있고 의료 아산병원이 들어온다.
예, 예. 스타필드. 맞아요. 예. 자, 코스트코 있고.
코스트코 있고 그리고 일자리 로봇랜드까지.
자, 그리고 이제 로봇랜드. 예, 맞아요. 로봇랜드. 음. 우리 저 김 소장이 한번 정확하게 좀 한번 브리핑을 해줘요.
보여줘요? 야, 준비한 거 한번 보여줘.
네, 보여줘. 아, 보여줘, 보여줘. 예.
야, 김만 소장이 들려주는 국내외 다양한 복합 개발에서 성공 사례들을 이제 쓱 모아놓은 것 같은데.
알차게 준비를 했지.
아, 그러니까요.
국제 업무단지 복합개발 프로젝트에 대해서
예. 어, 복합 개발이 말은 되게 쉬운 말이 이제 조합이 된 거예요. 개발하고 복합. 근데 요걸 조금 더 부동산 전문가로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뭐가 필요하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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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무, 어,
결국에는 자, 주거, 상업, 업무, 여가, 문화가 이제 복합이 돼야 돼. 우리나라 사람들이 소득 수준이 높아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만족이 돼야 되는데 대부분 신도시는 그게 안 돼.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니즈가 다른 거거든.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네. 그렇죠.
예.
백화점도 들어와야 되고 뭐 많잖아요.
아하. 맞아요, 맞아요.
편의시설들 다.
음.
청라는 된다니까.
아, 그래.
그걸 지금 내가 보여주려고 일단 허드슨 야드를 보게 되면 부동산 하면 뉴욕이지.
어. 어허. 네. 아, 뉴욕이죠.
뉴욕 허드슨 야드.
예. 아하.
이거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트럼프가 사실 이제 부동산 개발업체로 이제 돈을 벌었는데 뉴욕 쪽에 이제 부동산 개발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었죠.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이제 복합 개발을 하는데 오래된 철도역 부지를 다른 용적률을 사가지고 여기를 고층 개발을 합니다.
그래요. 자. 음. 아하.
삼십삼조 원을 투입을 했어요.
왜냐면 이 땅 자체가 금싸라기 땅이니까.
이 비싼 땅에 오십 층만 지으면 안 되니까 삼십삼조 원을 투입을 해서 자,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됐다니까.
아. 어허. 아하. 그냥 간단하네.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됐다고? <laughs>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용적률을 더 사가지고 고층 개발을 하게 되면서 뉴욕의 랜드마크가 됐다니까.
어허. 아하.
근데 이렇게 마천루가 돼버렸다.
어허. 오, 야.
이게 복합개발의 대표적 성공 사례, 허드슨 야드.
음.
우리가 이게 서양만 보면 안 되잖아요.
음.
이제 동양도 좀 봐야지.
아, 그쵸. 어디에요? 아, 아, 아자부다이 힐스.
도쿄.
여긴 나도 가봤어.
아, 가봤어요?
어.
여기 너무 좋잖아.
여기 있잖아. 가서 내가 깜짝 놀란 게 되게 높아. 이렇게 봐야 돼.
높고 비싸.
어. 맞아. 그래서 추성훈 씨가 나도 여기 살고 싶은데 내가 사는 집은 그렇게 여기에 비하면 비싸지 않다.
아, 여기도 낙후지역 개발을 해서 오조 육천억 투입을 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도쿄의 상징이 됐지.
어. 아, 많이 들어갔네. 음. 맞아요. 아자부다이 힐스.
롯폰기 힐스는 이제 과거가 돼버렸어.
맞아.
아자부다 힐스.
예.
우리도 이렇게 상징이 되는 복합 개발을 해야만 그 지역이 살아남을 수 있다니까.
아자부다이 힐스. 음. 음. 우리도 사실 이제 복합 개발에서 이제 성공적인 사례가 뭐 판교나 이런 데 있잖아요.
있죠.
예.
판교 알파돔 시티.
아하, 알파돔.
이 복합 개발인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했죠.
음.
한 오조 원 정도 투입을.
음. 오, 그러네.
어마어마하게. 판교 신도시 허벌판에.
어, 개발 전에 이제 판교역 인근 진짜 허벌.
그렇지.
어허.
근데 복합 개발을 통해서 저는 판교 신도시가 대한민국의 최고 신도시가 됐다.
맞아. 음.
청라도 이렇게 된다.
그래요.
복합 개발이 된다는 거죠.
예.
이게 요즘 대세라니까. 복합 개발을 하지 않으면 그 도시가 랜드마크로 성장할 수가 없거든.
음흠. 삼 점 영이 됨으로써 이런 정말 다양한 어떤 그 복합 개발의 이제 성공 사례, 이제 뭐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
청라 국제업무단지 십사만 사천 제곱미터. 일단 규모도 커.
아하, 어, 규모 크네요. 예.
투자 금액이 조 단위예요.
음. 아, 조단임, 오.
일조 칠천억이 투입이 되고 일조 칠천억.
아하. 음,
국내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투자가 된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잖아요. 미래 가치가.
음, 음.
앞으로는 이제 노른자 땅. 청라의 핵심 노른자가 청라 삼동이 된다.
활용 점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청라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난 청라 삼동에 이 좋은 인프라들이 떨어질 때 딱 지어지니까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
음, 음. 음. 청라 피크원이 이제 분양을 한다는 얘기인데, 어, 피크의 결국 하나다.
피크원 푸르지오 최고.
예.
피크의 원.
같은 평형대인데 구조를 어떻게 짜느냐가 또, 또 능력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우리가 있잖아요.
엄청나죠.
들어가서 구조를 봅시다. 자, 가시죠. 예.
가보죠.
음흠.
아, 아, 현관부터.
자, 좋네요.
오, 신발장 잘 나왔어.
어허, 아니, 근데 저기, 예, 음, 공간도 넓고.
슬라이딩 도어.
어허. 야, 좋네.
와, 창도 끝내주네.
음.
오, 수납 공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야, 좋네요, 진짜. 예, 맞아요. 지금서부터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가 아파트 소개하는 줄 알아. 진짜 아파트 같아. 요즘은 그리고 사실 현관이 중요합니다. 현관이 좀 탁 트인 느낌이 있어야지 괜찮아요.
맞아.
어, 괜찮다.
어, 좋다. 어, 첫인상 아주 좋다.
음.
일단 안방부터.
음, 안방.
여기가 안방입니다. 누가 이걸 오피스텔로 하냐고.
그러니까, 야. 음.
드레스룸부터 볼까요?
오.
어우야, 기가 막히네.
잘해놨네. 음, 어우. 널찍하네. 저희 집이 그냥 오십오 평이거든요. 근데 사실 드레스룸 공간이 좀 적어. 그냥 안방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사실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와, 진짜
근데 여기 넓으네.
우리 집 드레스룸보다도 여기가 더 크다.
어.
이 무엇보다 여기에 가장 큰 포인트!
어. 포인트 뭐예요? 네.
발코니.
아파트 <laughs> 발코니가 없어.
오피스텔은 발코니가 없었지.
어. 원래 없었지.
근데 여기는 인천 최초로 발코니가 적용이 됩니다.
아. 이제 법이 개정이 되면서
정부가 규제를 풀어줍니다. 이 공간이 덤으로, 이거는 서비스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음. 최초로 이제 적용했다는 것도 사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인천 최초로. 음, 아, 이 정도 가지고 놀라면 안 돼.
예. 아, 그래요?
옆방 가면 깜짝 놀랄 겁니다.
네네. 아, 그 정도입니까? 예. 여기도 뭐 잘 나왔네.
붙박이장, 음, 붙박이장 잘 나오고.
어, 잘 나왔는데, 어, 방 하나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서재 같은 느낌인데.
자, 음, 놀라운 거는 여기.
자, 어,
자, 일단 ocean view 나오죠?
어, 어.
뚫렸잖아, 발코니가.
아, 그러네.
어떻게 보면 공간이 방 하나가 더 나온다니까요.
어, 그러네.
나 이거 너무 탐난다.
야, 옛날에 사실은 구축 아파트들이 요런 베란다가 있었거든요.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엄마들은 화분, 화분도 두고 화초 키우고 했죠.
어. 그래, 맞아요. 예. 오피스텔은 아예 이런 공간 자체가 없었어요.
없었죠.
예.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사실 여기가 막혀 있으면 사실 깝깝한데 이게 이제 뚫려 있다라는 게, 아하.
깝깝하지. 이거 뭐 할 거야. 이 정도 뚫리면 내 방에도 되겠다.
자, 길이는 내가 보니까 서장훈이 한 두 명 더 넣어도 돼.
발코니 폭 일 점 오 미터.
음. 일 점 오 꽤 나오네.
와, ocean view도 나오고.
야.
와, 여기서 뭐 해야 되지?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르게 꾸미셔도 되는데 나는 음악을 좋아하니까 어, 여기서 영감을 좀 받았어요. 어, 이렇게 엘피 딱.
야, 이게 내 스타일이다.
그러네. 아니, 바다 보면서 쓱 책 읽으면 진짜 기가 막힌데?
네. 아, 좋다.
어, 좋긴 좋네.
어, 그러면서 또 세 번째 방으로 딱 연결이 되네.
음.
공간이 다양하네.
해가 보이는 곳에 네 개의 어떤 공간이, 방들이 다 해를 받으니까 문 열어놓으면 시원하고.
너무 좋네. 해가 안 들어오면 우울해.
어, 맞아.
내 신혼집이 해가 안 들어와가지고 우리 애가 계속 아팠잖아.
아, 그래? 부동산 전문가 왜 그런 집을 초이스했어?
그때는 전문가 아니었거든. <laughs>
<laughs> 어, 좋네.
음, 아, 근데 보통 아파트도 붙박이장이 다 들어오지 않거든.
응. 응.
근데 여기는 방마다 다 집어넣네.
어. 그러니까, 예. 오, 야.
아, 여기도 붙박이장 있다.
어, 그러네. 팬트리인데 주방하고 가까운 팬트리라서 생활용품 들어가기 좋네.
와, 근데 그러네. 보통 오피스텔이 안 나오는데 아파트하고 똑같아.
어. 어, 맞아. 어, 아파트랑 똑같아.
진짜 똑같네.
야.
와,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대박이네. 이 공간을 알차게 했네.
여기는 이제 온 가족의 공간. 어, 다도 좋네, 다도.
아, 나, 나 여기 하고 싶다. 여기. 와, 여기 좋은데?
어, 그러니까, 어.
김구라 씨 같으면 여기 뭐 하고 싶어요?
나 가만히 좀 멍 때릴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힐링 공간이지.
멍 때리는 거 바다 보면서 카페처럼.
어, 바다 보면서. 그러니까 이것도 좋아. 그냥 차 한잔하고 여기 이제 약간 저 좋아하는 화초 두고.
아, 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예.
근데 이거는 플러스 공간이 나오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거실은 거실대로 카페를 해도 되고 멍 때려도 되고 서재를 해도 되고 애들 놀이터 이렇게 해도 좋지.
어허. 그러네. 어, 어, 맞아, 맞아.
음.
야. 서울이 사실 이제 아파트 값이 제일 비싼 데가 이제 한강뷰잖아요.
한강뷰지. 어허.
한강뷰인데 사실 이제 결국 궁극은 이제 오션뷰거든. 그잖아요.
Ocean view 맞아요.
예. 근데 사실 그치.
근데 서울은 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서울에 옛날 부자들이 부산 해운대 집을 한 채씩 갖고 뭐 이랬었잖아요.
아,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까지 내가 아주 부자는 아니면 ocean view를 합리적인 가격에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어, 진짜 탐나는 입지 조건에 가격도 합리적이고.
Ocean view 기가 막히지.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도 다 거쳤잖아.
어.
Ocean view까지.
아하.
야, 이거 진짜 플러스 가치 제대로다.
그래도 돈이 되는 view란 얘기죠?
돈 되는 view. 이게 돈 되는 view입니다.
아하. 또 마지막으로 좀 훑어봐야죠. 네. 자, 갑시다.
그렇죠. 주방도
어, 아니, 그리고 여기가 이게 있네. 진짜.
아일랜드 식탁 있다.
어, 바다 보면서 쓱 요리하고, 어, 바다 보면서 요리하는 게 얼마나 좋아.
야, 이건 아파트, 고급 아파트에만 있는 건데?
야, 이러고 보니까 진짜 요리할 맛 나네.
멋지네.
아니, 물 한 잔을 먹어도 여기서 먹으니까 좀 나을 것 같아.
이 자리에 앉아도 괜찮겠다.
이 자리에 앉아도 괜찮아요.
왜? 뒤에도 창이 있어. 여기도 view 나오네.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아.
삼면이네. Ocean view가 삼면으로 나와. 너무 좋다.
구조 잘 나왔어요. 자, 음, 그러네.
수납 공간도 많네. 여기 냉장고.
어, 어, 여기네.
터치.
어, 그러네.
예.
야, 이거 좋네.
야, 멋지네, 진짜.
어, 좋네. 어, 하나 먹자.
하나 먹어?
하나 먹자.
먹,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먹어도 되지, 뭐, 그럼 뭐.
아유, 뭐, 몰라.
먹어.
시원하게 한잔 합시다.
모히또 가서 청라. 아, 좋다.
음, 근데 있잖아요, 보니까 진짜 아파트도 이런 공간이 안 나와. 일단은 문을 열어놓으면 바람이 들어오니까 너무 좋네. 이게, 예, 바닷바람이 싹 들어오니까.
그렇죠. 아, 환기가
예. 궁금한 게 여기가 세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천오십육 실.
아,
천오십육 실 대단지. 이 장점이 뭐냐면은요, 관리비가 적게 나와.
어, 어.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그렇지.
어.
천 세대 정도면 관리비 적게 나온다.
아하. 어, 그리고
그리고 층수가 사십구 층.
아, 사십구 층이면 진짜 진짜로 저까지 보이겠네, 바다.
높아. view도 잘 나오고 랜드마크의 기준이 층수가 높아야지.
어, 음, 음.
그런데 사십구 층인데 가격도 합리적이다.
사십구 층짜리가 이제 네 개 동이 있는 거니까 이제 복합 개발이 어떻게 보면 음.
네.
이 핵심이 되는 이 국제 업무 지구의 최초의 오피스텔이라는 거죠.
여기가 최초고 앞으로 몇 개는 더 들어오는데 장점이 뭔지 알아요?
음, 뭐요?
늦게 들어올수록 분양가가 올라간다는 거지.
그건 맞아.
내려가는 건 없어.
예.
오늘이 제일 저렴해.
맞아요.
최초 첫 오피스텔 분양이 이게 유리하다니까?
근데다가 바로 앞에 역이 들어선다라는 거.
지하철역도 들어오고 편의시설 좋고 ocean view에 없는 게 뭐지?
예. 음. 음. 그리고 여기 커뮤니티 센터도 뭐 사실 좀 뭐 아주 특색 있는 서비스가 있다고 그러던데.
여기는 아파트하고 똑같습니다.
음.
골프, 피트니스, 지엑스룸, 도서관, 오픈 라이브러리.
아, 골프 연습장 있고, 아, 피트니스 있고, 아, 지엑스룸, 아, 도서관.
그리고 나는 내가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음. 네.
저는 사실 사우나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사우나, 그래, 맞아.
대단지 아파트에만 들어가잖아.
있어요. 예.
여기 들어온다니까.
아.
또 강남 고급 아파트에만 있는 게스트하우스.
어.
게스트하우스에 laundry house, 그러니까 세탁실도 있고 kids playroom도 있고 mom's station도 있고 아파트에 있는 거 다 있어요.
어. 음. 고. 아하. 아하. 주민들이 있잖아요. 식사 같은 거 좀 해결해 주는 데가 있는데 여긴 그런 거 안 되나?
되지.
어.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피크원 푸르지오가 그게 있다는 거 아니야.
오피스텔인데.
오피스텔인데 브런치 서비스가 나온다는 거지.
어.
그리고 개별 창고까지.
사실 수납 공간이 항상 부족한데, 그러니까, 예.
개인 창고 하나 더 준다니까. 그러니까 안 쓰는 거는 창고에다 넣어두면 되죠.
아직까지는 이제 개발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오면 약간 휑한 느낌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로 오시면, 아, 여기가 왜 재산 가치가 있구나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왜 투자 가치가 있는지 미래의 청사진이 한눈에 쫙 보이죠.
예. 네.
우리는 지금을 볼 게 아니라 미래를 봐야죠.
맞아요.
미래.
음, 맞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돌아다녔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뭐, 아, 뭔가 좀 얻어가는 뿌듯한 느낌.
네. 아, 이거 진짜 관심을 좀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마음에 들어야 우리가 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이 청라에 집을 뭐 한 십몇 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 이제 청라가 내가 이제 기다린 만큼 뭔가 있겠구나 하는 게 이제 느껴져요.
아하.
그래서 오늘 너무나 흡족한 시간이었고, 이 청라 삼 동의 핵심 푸르지오 피크원, 아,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